여러분 안녕하세요. Sky defender korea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의 항공 전력을 향한 열정을 가진 모든 분들과 함께 새로운 전투기의 세계로 떠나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래형 개념 전투기로 주목받고 있는 kf49 아이언에 대해 리뷰와 성능 분석을 담은 상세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최신 기술과 과감한 설계가 결합된 이 기체는 차세대 항공전의 흐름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실제 운영을 가정한 시나리오에서도 꾸준히 언급되는 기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kf49 아이언의 전체적인 구조와 특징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kf49 아이언은 스텔스 기반 설계를 중심에 둔 전투기 구조로 알려져 있으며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극도로 줄여 탐지 가능성을 최소화한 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기체 표면은 특수 흡수 소재로 마감되어 있고 날개와 동체는 하나로 자연스럽게 연결된 blended 설계가 적용되어 실루엣 자체가 레이더에 잘 포착되지 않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고속 침투 작전이나 장거리 요격 임무에서 높은 생존성을 제공할 수 있으며 복합재료의 적극적 사용으로 기체 무게까지 줄여 기동성을 향상시키는 효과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엔진 성능 역시 이 기체가 가진 핵심 분야 중 하나입니다. kf49 아이언은 차세대 고출력 터보팬 엔진을 사용한다는 가정 아래 개발된 콘셉트로 알려져 있는데 초음속 순항이 가능한 수준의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하며 추력 대비 기체 중량 비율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 순간 가속력과 고각 기동 능력에서 경쟁 기체를 압도할 수 있는 성능을 발휘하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엔진 성능은 장거리 작전 지속 능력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며 연료 효율을 고려한 내부 설계는 더 넓은 작전 반경을 확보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조종석 내부는 최신 디지털 통합 시스템을 기반으로 구성된 것으로 설정됩니다. 완전 유리 계기판 구조로 조종사의 시야 확보와 정보 접근성을 극대화하며 인공지능 기반의 임무 지원 소프트웨어가 실시간 전장 정보를 분석하여 조종사가 더 빠르게 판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음성인식 명령 체계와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또한 통합되어 조종사는 손을 많이 사용하지 않아도 필요한 정보를 즉각 확인하고 무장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속 전투 중 피로도를 크게 줄여 전투 집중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무장 능력 역시 높은 기대를 받고 있는 부분입니다. kf49 아이언은 내부 무장 창 구조를 탑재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 정밀 타격 무기를 운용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공대공 미사일은 장거리 요격형과 근접 교전형을 모두 운용할 수 있고 공대지 무장 또한 최신 유도 폭탄 및 스마트 미사일을 활용할 수 있게 구성됩니다. 내부 무장창 운영은 레이더에 노출되는 리스크를 줄이기 때문에 적 방공망이 강한 지역에서도 효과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기체 아래와 날개에 장착되는 외부 hardpoint는 필요할 경우 추가 무장을 장착하여 임무 유연성을 확대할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센서 및 항전 장비는 모든 방향에서 동시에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능동형 전자식 주사 레이더가 핵심이 되며 이 레이더는 적 항공기와 미사일 발사를 초기에 포착하고 또한 지상 목표를 정밀하게 식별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춘 것으로 설정됩니다. 기체 전면과 측면에 배치된 적외선 탐지 장비는 레이더와 함께 다층 감지 체계를 구축해 스텔스 기체를 상대로도 높은 탐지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전자전 장비가 통합되어 적 레이더 교란과 미사일 유도 방해 기능을 함께 수행할 수 있어 생존력 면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기동성 측면에서 KF49 아이언은 고출력 엔진과 경량 구조의 조합으로 고속 선회 능력이 뛰어나며 고도 변화에 따른 응답성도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기동 전투에서 중요한 요인인 에너지 보존 기동 능력이 높아 장시간 교전에서도 안정적인 움직임을 유지할 수 있고 고속 돌입과 회피 기동 역시 빠른 응답으로 이루어져 조종사에게 더 넓은 전술적 선택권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체 성능은 현대 공중전에서 요구되는 다면적 전투 능력에 부합하며 다양한 임무를 단일 기체로 대응할 수 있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KF49 아이언이 가진 의미는 단순히 성능을 넘어 미래 공중전 개념을 위한 시험대라는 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스텔스 성능 고도화, 인공지능 기반 전투 보조 체계, 자율비행 기능, 확장형 무장 운영 능력과 같은 요소들이 완전히 결합될 때 미래 전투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KF49 아이언은 매우 흥미로운 기체이며 기술 발전의 방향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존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Sky Defender Korea는 앞으로도 대한민국 항공 전력과 세계의 첨단 전투 기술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콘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